냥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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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게 귀여워. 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냥코대전쟁 그레이트 토용뭉이 강습의 마지막 스테이지인 출토 Lv.MAX. 여기는 그레이트 토용뭉이가 당연히 나오는 스테이지죠. 그레이트 토용뭉이는 아주 오만 잡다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30% 확률로 공따, 그 다음 움직임을 멈춘다, 느리게 한다, 날려버린다. 고대의 저주는 이제 100% 확률로 걸고요. 무려 100% 확률로 레벨 4 파동까지 날립니다. 거기에 저주 무효까지 들고 있고요. 그러니까 막 공따도 걸고 막 느리게도 걸고 멈춘다도 걸고 좀 골치 아픈 적입니다. 근데 이제 또 토용뭉이를 보호하는 쫄몹들이 겁나게 나오기 때문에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다행히 그 토용뭉이가 고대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고대종 대항 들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저 천사적도 있기 때문에 아주 골 때리는 천사적이 있죠. 그 성천 두드리에. 그래서 천사대항도 같이 갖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 애들은 돈 주는 애들이고, 그 성천 두드리랑 토용뭉이 요 두 적만 좀 골 때리는 적들입니다. 저 뒤에 개복치가 지금 슬금슬금 오고 있는데, 개복치는 일단 앞에 놈들을 잡아야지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앞에 있는 애들을 쓸어볼 수 있느냐, 요게 관건이겠죠? 파동을 막아보려고 이제 야미를 들고 오긴 했는데, 어우, 죽어버렸네요. 아우, 이제 맞는구나. 저 성천 두드리 뒤에 나오죠? 천사 두드리. 아우, 야미가 없어가지고 지금 파동을 그대로 다 맞고 있습니다. 저 두드리엘이 좀 미친놈이더라고요. 이거 좀 죽어. 아니, 앞에서 라인을 겁나게 잘 밀어요. 오히려 토용뭉이는 거의 매직해에 가깝고, 저 두드리, 천사 두드리 저놈이 라인을 엄청나게 잘 밉니다. 야미가 없는 게 참 아쉽네요. 네, 두드리, 천사 두드리는 잡았고요. 역시 칼리파. 아우, 개복치도 겁나게 매직어네요. 개복치는 광역 정지를 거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썩을 파동 때문에 문어단지도 들고 왔습니다. 야미 혼자로는 좀 이제 공백이 있죠. 야미가 죽고 나면. 아우, 네, 두드리 또 나왔네요. 돈이 없는데 칼리파를 뽑을 돈이 없습니다. 돈 줘! 아, 저 나방을 때려야 되는데. 아. 오, 딱 맞게 나방을 잡아줬어요. 가라 칼리파! 두드리를 잡아줘! 야미가 없어서 또 문어단지로 대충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두드리 금방 잡았네요. 지금이야! 토용뭉이를 없애줘. 아니, 라스트포스의 장풍을 지금 삑사리가 났나요 지금? 가라, 지금이야! 고양이 초인 꼬리 공격! 아우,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역시 사진을 시키길 잘했습니다. 기가파르도였나요 이름? 여튼 저한테 두 개밖에 없는 사진인데 값을 하네요. 두드리는 계속 나오네요. 지금 세 번째인가? 가라 칼리파, 두드리 없애버려. 두드리만 없애면 저 개복치 뚜둘뚜둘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치 그치 그치. 여지껏 앞에 탱커 믿고 겁나게 까불었겠다. 없애버려야겠어. 받아라. 어쭈. 금방 죽진 않네요. 역시 체력은 좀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엄청나네. 엄청나. 아주 그냥. 어허, 다 잡았습니다. 다 잡았어요. 와, 근데 기가파르도 진짜 크네요. 라스트포스도 진짜 큰 편인데 뒤에 저 거대한 거대한 사이즈. 부셔버려.
획득! 완전 승리! 캐다까지. EX 스테이지가 있네요. 참. EX 스테이지는 그 강습 보스의 속성을 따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고대 정도만 바글바글 나오겠죠. 처음엔 고뭉이 하나가 외롭게 슬금슬금 오고 있습니다. 아주 작아진 미니미니한 토용뭉이가 오고 있네요. 능력은 그렇지 하지만 쟤도 똑같이 파동을 날리고, 아, 얘는 참 확률이, 매주 확률이 20%고, 그리고 저 파동도 소파동인 걸로 알고 있어요. 뭐야, 금방 죽었네 쟤. 미니미니한 게 크기만 미니미니한 게 아니었네요. 체력도 아주 미니미니 했습니다. 아, 꼬리 공격! 오호, 완전 승리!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